이거 선녀벌레들 이거 어떻게?
잘라야지.
아, 이게 뭐 어떡하냐?
야, 누가 지었어요?
우, 우두두두두두. 아니, 이거 봐.
그 나머지가 뜯어 죽여버려요.
아우, 이거 어떡하냐? 얘는 이미 아예 까서 나가는 것 같고.
새순을
와, 씨. 이거 봐.
엄마 새순을 뽑아야 된다 그랬어.
환장한다, 환장해.
그래서 내가 그때 새순을 막 자른다고 막 그랬는데 새순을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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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씨, 환장하겠네. 지금 여기도 잔뜩 있는데. 아니, 보기에는 예쁜데. 작년에 얘네 때문에 땅콩 못 먹었거든. 블루베리도 장난 아니었고.
엄마 새순 뒤로 뜯으라. 잡아야 돼. 때려잡아.
응, 응.
때려잡아. 때려잡아.
앞에도.
때려잡아. 이게 제일
얘네, 얘, 아, 건드려, 여기 건드렸구나. 여기 뒤에도 있어, 엄마. 뒤에 숨어 있어.
앞으로 가면 뒤로 가고 뒤로 가면 앞으로 가고.
와, 씨, 장난 아니야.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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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엄청 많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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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마이 비켜.
아니, 엄마가 저쪽 가서 봐야 돼.
엄마 가자.
엄마, 여기, 여기. 아! 으아! 다쳤어, 다쳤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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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떨어져?
그래. 그래 안 문지르면 알 수가 없어.
응.
아니, 썰어라 그래.
<laughs> 장갑이 없어서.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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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일로 와봐. 여기 한 너댓 마리 있어.
진짜.
응. 여기, 여기, 여기. 응!
이렇게.
으! 아씨, 미쳤네. 여기, 여기 안에도, 여기 안에. 엄마 새순 다 잘라버릴까봐. 진짜 새순에 붙어 있는데. 아니, 근데 이미.
근데 엄마 잘리라 그랬어.
와, 엄마, 엄마, 엄마. 이거 봐. 어떡해.
그래서 그때 새순 다 자른 건데. 또 올라오니까 이런가 봐.
아니야, 이미 거기 붙어 있던 애들이라 싹 저기 한 거라.
응. 알을 까가 있다가 나오는 거야.
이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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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에이씨, 도망갔다.
집에서 바퀴벌레도 못 잡겠는데 이 깜짝
<laughs> 엄마, 여기, 여기 봐.
<laughs> 엄마!
여기 봐, 여기 봐.
그러는데 바퀴벌레.
이렇게, 이렇게. 아이, 바닥에 허예. 아이, 뭐시. 보기에는 예뻐 보이는데.
와씨, 언니 때리면 바닥으로 다 떨어져. 일단 흔들어야겠네, 엄마. 나무를 일단 흔들고 애들이 밑으로 떨어져야겠다.
아, 좀 살아오는 게
왜 봐. 바닥에.
그게 맞겠다.
바닥으로 떨어져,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네. 여기, 여기, 여기.
배 맞다. 일단은 뜯어. 더 붙으니까.
딸기 죽이네, 딸기 죽여. 어우, 여기 봐. 어떡해.
차라리 이게 낫겠네. 뭐 벌레.
응.
약으로 잡느니 이게 낫겠다.
그러니까.
건강해지겠네, 우리 엄마.
아, <laughs> 박수 많이 쳐서 건강해지겠네. <laughs>
손바닥
아이씨, 날라갔다.
여기서 잠깐!
으!
미국 선녀벌레 어떻게 잡지? 선녀벌레 박멸하고 건강도 지키는 비법 대공개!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선녀벌레가 달려있는 나무가지를 흔들어주고 선녀벌레가 뚜두두두두 떨어지면
우두두두 떨어진다. 와! 언니 거기 장난 아니야.
에브리바디 다시 한번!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엄마 여기 여기.
하나 때리면 많아.
하나 도망가고.
뭉체가 나오니까.
또 하나의 꿀팁! 손이 없다면 발로 선녀벌레를 향해 분노의 발길질을 해주세요.
씨, 장난이 아니다.
아니, 그런데 방법을 다 써봐도 박멸할 수가 없어요. 얼빵돌빵 없어요 TV.